어... 자, 어서오세요. 밥테일입니다. 오늘 저는 냉동 피자를 준비했어요. 자, 원래 피자는 오 분이나 이제 전자레인지에 굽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자동차를 준비했어요. 원래 자동차에 시동을 걸면 엔진에서 폭발이 일어나서 굉장히 뜨거워지는데요. 오늘은 그 열로 한번 피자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시동을 잠깐 걸었었는데요. 어, 여기 생각보다 별로 뜨겁지가 않네요, 이쪽이. 반면에 이쪽에서는 조금 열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오, 따뜻해. 오, 뜨겁나? 오, 뜨거워. 한번 이쪽 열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피자가 들어가려나? 음. 이게 밑으로 내리도록 할게요. 이게 접어야겠죠, 아무래도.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부터 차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돌아다니다가 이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야, 맛있게 익고 있니? 제가 정말 피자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자동차로는 익혀 먹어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궁금해져가지고 이렇게 실험했습니다. 기대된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조금 걱정인데 어차피 실험이니까 뭐. 지금 여기 올린 지 한 십오 분 정도 지났기 때문에 한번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따뜻한데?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치즈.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먹어보기부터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익은 건가? 치즈는 녹은 것 같죠? 네, 맛있다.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금방 식네.
아, 맛있다. 이번에 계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패! 오늘은 자동차로 피자를 한번 구워 먹어봤는데요. 날씨가 춥고 그리고 엔진에서 어느 부분에 열이 나는지 잘 몰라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피자는 잘 구워진 것 같아요. 근데 계란은 살짝 열이 많이 나지 않는 곳에 냅뒀기 때문에 전혀 계란은 그런 익은 느낌도 없네요. 피자도 익긴 했지만 엔진이 정말 내뿜는 열에 비해서는 그렇게 뭐 심하게 익은 것 같지도 않아요. 열이 나는 부분과 직접적으로 그렇게 맞닿아 있지 않게 그런 구조가 돼 있어가지고 엄청 그렇게 세게 익진 않았어요. 근데 먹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오늘 자동차로 피자 구워 먹기 꽤나 신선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